오늘의 명언 All the wonders you seek are within yourself. 자, 이 말은 십칠 세기 영국의 의사이자 저술가였던 토마스 브라운이 남긴 말입니다. 그는 의사와 종교라는 책을 집필했고요. 종교와 과학의 대립에 있어서 신앙인으로서 자신의 신념을 서술한 책이라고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한 책이긴 해요. 자, 문장 안에 단어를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Within, 전치사로 뭐뭐 이내에, 부사로 내부 안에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Wonder, 자, wonder는 뜻이 좀 많죠. 명사로 기적, 경이, 자동사로는 이상하게 여기다, 놀라다, 타동사로는 뭐뭇을 이상하게 여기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eek, 뭐뭇을 발견하기 위해 찾다 또는 필요한 것을 얻으려고 구하다, 추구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구조 분석해 볼게요. 전체 문장에서 동사는 단 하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뿌리 동사는 are, 그렇죠? are 비동사가 됐고요. 어, 이 seek는 사실 숨어 나오는 동사인데 어, 숨겨주는 애가 잘 안 보이죠? 자, 숨겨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서 그렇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살펴볼 grammar이기도 한데요. 자, 명사 더하기 주어 동사 패턴이에요. 자, 명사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구조입니다. 원래 있던 문장은 The wonders that we seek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럴 때 어, that을 빼버리고 나면 결국 남아있는 게 명사 더하기 주어 동사 패턴이 남죠. 이럴 때 해석은 주어 동사 하는 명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A book daddy bought. 책 아빠가 사주신. 그러니까 아빠가 사주신 책. A banana I ate. 내가 먹은 바나나. A cat Jisu brought. 지수가 가져온 고양이. 그럼 우리 문장 안에 있었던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The wonders we seek. 우리가 찾는 경이로움 이렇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럼 전체 문장 내용은 All the wonders you seek. 당신이 찾고 있는 모든 경이로움은 are within yourself. 당신의 마음에 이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변에서 찾고 있는 모든 경어, 경이로움들이 이미 우리 안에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네요. 여러분 혹시 파랑새 증후군이라고 아시나요? 동화의 주인공들이 꿈속에서 요술쟁이 할머니의 부탁을 받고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 여정을 떠나죠. 남매는 각종 세계를 모두 돌아다녔지만 결국 파랑새를 찾는 것에 실패합니다. 꿈에서 깨어나자 파랑새가 본인들의 새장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동화가 마무리되죠. 즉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닌 가까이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동화인데요. 이 토머스 브라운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말도 같은 맥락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찾아 헤매고 있는 것들이 실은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찾고 계신 게 일단 무엇인가요? <laughs> 찾고 계신 게 이미 여러분이 갖고 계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내가 찾고 있는 게 혹시 무엇이었는지, 실체도 모르고 찾고 있는 건 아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빈칸 채우기 연습해 볼게요. All the you are within yourself. 네, 문장이 간단하죠? 음, 간단한 문장은 필사하기가 좋으니까 여러분이 예쁜 노트에 제가 올려드리는 어, 명언을 한 번씩 필사해 보시면서 grammar랑 word도 조금 늘려나가시고 음, 좋은 내용을 또 접할 수 있는 기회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